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북한에 복귀해서 노동당 간부와 엄청 격렬하게 싸웠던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사실은 저희가 복귀한 다음에 이 년 후에 노동신문에 어떤 그 기사가 났냐 하면 남조선에서 대형 간첩 사건이 발생했는데 이것이 다 조작이다, 이런 그 기사가 났습니다. 그때 당시에 어, 여러분들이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 조평통이라고 하는 기관이 있는데요. 거기에 명의로 담화가 발표됐는데 남조선에서 지금 뭐 공안 당국이 대형 간첩 사건을 뭐 조작해가지고 수사를 하고 있다, 이런 기사가 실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뭐 아무것도 모르고 그걸 이제 보는데 그 기사 내용에 뭐가 나오냐면 저희가 어 이 년 전에 여기 와서 포섭했던 손병선, 황인호 이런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는 거예요. 사실은 북한 사람들도 그렇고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 노동신문에서 발표하는 그런 기사나 내용에 대해서는 거의 절대적으로 신뢰를 합니다. 그러니까 믿고 본다 이거죠. 그런데 노동신문에서 거짓말이라고 조작이라고 하면서 내보낸 기사 중에 제가 아는 이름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하고 조장하고 그 둘이서 보, 보다가 엄청 깜짝 놀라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전화를 했죠. 당장 들어와라. 노동당 간부들, 저희 담당 간부들. 그래가지고 과장 들어오고 부과장 들어오고 지도원들 들어오고 해서 초대소에서 이제 회의실에서 회의가 열렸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이제 물어봤죠. 이게 신문 기사가 지금 이렇게 노동신문에서는 가짜라고 그러는데 이게 가짜가 아니지 않냐. 이거 우리가 아는 사람들이고 우리가 만든 조직인데 이거 지금 어떻게 된 거냐? 깨졌냐? 어떻게 됐냐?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뭐 구체적으로 설명을 못 해요. 어, 일단 조직이 깨진 거는 사실이다. 그래가지고 난리가 난 겁니다. 아니, 이 어떻게, 어떻게 당신들이 관리를 해서 이렇게 조직이 망가졌느냐. 특히 이제 저희 조장 같은 경우에는 그때 나이가 많았기 때문에 담당관들하고 연배가 비슷했거든요. 그러니까 뭐 개새끼 새새끼까지는 못하는데 어, 당신들이 우리는 목숨을 걸고 나가서 적지에 나가서 이렇게 힘들게 당 조직, 지하 간첩 조직을 만들어 놓고 들어왔는데 어떤 식으로 관리를 했길래 이렇게 다 망가뜨렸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엄청나게 항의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양반들이 답변을 못해요. 원인이 뭐냐? 그것도 답변을 못해요. 아니, 이 년 동안 당신들이 이거 관리하지 않았냐? 우리 보고 와서 한 번이라도 물어봤냐? 근데 어떻게 하다 이거를 갖다가 다 망가뜨렸냐? 그리고 노동신문에는 이게 다 가짜라고 그러는데 이거 가짜가 아니지 않냐? 진짜지 않냐? 어떻게 된 거냐? 그러니까 거기에 들어왔던 간부들이 뭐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저희가 하도 강하게 항의를 하니까 그렇다고 해서 저희한테 해볼 뭐, 뭐 답변할 얘기도 없고 저희가 잘못한 게 아니니까 욕도 못하고 굉장히 당황스러워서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물어봤어요. 자, 황인호 조직과 손병선 조직, 저희가 이제 두 개의 간첩망을 만들고 들어갔는데 이 간첩 조직들 간에는 서로 연결된 게 없는데, 아니 여기서 한 개 간첩망만 드러났으면 또 그것도 이해가 되는데 왜 동시에 두 개가 다 깨졌냐? 이거는 뭔가 여기 보안이 누출이 된 거 아니냐. 그런데 이거 어떻게 된 거냐? 계속 물어봐도 이 양반들이 답변을 못 하더라고요. 사실은 저희가 그때 이 년 전에 이 두 개의 간첩망을 만들고 이선 씨를 데리고 가고, 그래서 공화국 유공 칭호도 받고 그다음에 국기훈장 일 급도 받고 굉장히 지금 대우를 받고 살고 있었는데 그 공적이 완전히 물거품이 된 거잖아요. 근데 그것도 저희가 잘못해서 그렇게 된 게 아니고 이 사람들이 잘못해서 그렇게 된 거니까 저희는 뭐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거기서 막 논쟁을 하고 싸우고 뭐 멱살은 안 잡았지만 책상 치고 뭐 난리가 난 거예요. 왜 그렇게 됐느냐? 원인을 밝혀라. 근데 이 양반들도 원인을 자기들도 모른다는 거예요. 아니, 당신들이 지휘를 했는데, 지도를 하고 운영을 했는데 원인을 당신들이 모르면 뭐 누가 한다는 거냐? 이때까지 뭐 했냐? 어느 정도로 이제 항의를 했냐 하면 그때 당시 조, 조장이 우리는 적지에 정말 목숨을 걸고 들어가서 만들어 놓고 하는데 너희들은 어? 뜨뜻한 아래목에 자빠져 자면서 기껏 한다는 게 말아먹는 것밖에 더, 더 있냐? 어? 너희들이 무슨 뭐 노동당 간부들이냐? 어? 다 자리 내놓고 말이지 집에 가라. 뭐 이런 식으로 그때 당시에 그 흥분해가지고 싸웠던 그 생각을 하면은 지금도 저도 뭐 저는 이제 나이가 좀 어렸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그 윗사람들이니까 강력하게 항의는 못했지만 저도 뭐 제가 할 수 있는 만큼은 굉장히 강하게 항의를 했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저도 그때 당시에 이제 생각을 해, 해봤지만 그 이유를 그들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사실 가만히 보면 뭐가 있냐면은 각 공작 조직, 그러니까 간첩망에 지령을 하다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그 지령을 하다라는 그 지령들을 갖다가 우리 안기부, 그러니까 국정원에서 난수방송을 다 청취를 해가지고 기록을 해 있거든요. 근데 그것 중에서 나중에 한 개라도 암호가 해독이 되면 그 옛날 것까지 쫙 그 역사적으로 내려가면서 해독을 해보면 거기에 어쩌면 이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통신연락 담당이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그래서 혹시 그런 건 아니냐라고 이제 물어봤는데 그쪽에서는 답변을 못 하는 거예요. 아, 그, 그런 것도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나중에 저희가 다른 라인으로부터 또 그리고 나중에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여기저기서 이제 저희한테 귀띔을 해주는데 사실 그 당시에 해외에 파견돼 있던 해외 공작원이 한국으로 귀순을 한 겁니다. 근데 그 공작원이 귀순을 하면서 그 자기가 해외에서 활동하면서 어, 목격했던 이 간첩들 여기에 대해서 진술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기부에서 그 진술을 했는데 사실은 그 진술 내용이라고 하는 거는 구체적으로 뭐 이름이라든지 그 사람의 뭐 나이라든지 뭐 이런 인적 사항에 대한 진술은 못했고, 어떻게 진술을 했냐 하면 남한에서 활동하는 기업인인데 그 구명조끼를 만드는 사람이고 태국을 왔다 갔다 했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마 진술을 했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안기부 쪽에서 출입국 조회 다 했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쭉 추적을 해가지고 마지막에 이제 해보니까 그게 아 이전에 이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귀순자 출신이죠. 심금섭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해외에 나가서 뭐 구명조끼를 만드는 회사를 하고 있었는데 해외에 나왔다 들어갔다 한 적도 있고, 그러니까 이 양반에 대한 어떤 그 흔적, 이 양반에 대한 어떤 그 근거를 가지고 계속 추적을 한 거예요. 추적을 해가지고 결국은 이 양반이 그 김낙중 씨도 만나고, 그러니까 아, 민중당에 뭔가 있겠다. 그래가지고 민중당의 당직자들 가운데 그 요주의 인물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아마 이십사 시간 미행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세 개의 간첩망을 동시에 이제 일망타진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국정원, 그러니까 안기부에서 발표를 했는데 이선 씨를 정점으로 해가지고 그 중간에 권중현, 그 다음에 제 이름 김돈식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세 개의 간첩망을 거기다가 이제 쭉 나열을 해놨습니다. 뭐 김낙중 간첩망, 황인호 간첩망, 손병선 간첩망 해가지고 세 개를 해가지고 남한 조선노동당 중부지역단 간첩 사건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중부지역단 간첩 사건은 그 당시에 황인호 간첩망만 이제 해당이 되는 거고요. 이 두 개의 간첩망은 해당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뭐 안기부가 왜 그렇게 발표했는지는 그건 뭐 안기부만 알 일인데, 제가 봤을 때는 세 개 간첩망을 묶어서 발표한 그게 좀 사실과는 맞지 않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 사건을 보면서 어떤 걸 느꼈냐 하면은, 아, 이게 노동당의 그 공작부서의 이 보안관리 시스템이 굉장히 엉성하구나. 예, 그리고 이제 지휘체계도 엉성하고 이런 거를 이제 뭐 느꼈고요. 그러니까 보안관리 시스템이라든가 지휘체계가 굉장히 엉망이다. 그리고, 어, 노동신문이라고 하는 노동당의 기관지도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구나. 이런 거를 새삼스럽게 에, 느끼게 됐고요. 정말 황당하기가 그지없었는데 어쨌든 그걸 보면서 아, 이게 음, 속으로는 굉장히 환멸을 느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